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보건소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바늘을 무서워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가까운 사람의 말 한마디였죠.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고 따뜻한 댓글과 구독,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모든 시청자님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접수대 앞에서 팔을 걷었습니다. 바늘이 살에 닿는 상상을 하면 아직도 등줄기가 서늘해집니다. 그런데 한수진이 고개를 젖히며 물었습니다. 어르신이 결제를 하셨다는 말씀이신가요? 저는 얼결에 대답했습니다. 아들이 먼저 냈다네요. 제가 현금으로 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한수진이 다시 자료를 확인하더니 차분히 말했습니다. 이 연령대는 오늘 접종이 무료입니다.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무료라는 단어가 귀에서 울렸습니다. 순간 머릿속에서 지난 몇 달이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이도현이 화면을 보여주며 말하던 장면. 주사는 요즘 워낙 비싸니까 예약부터 제가 알아서 처리할게요. 저는 늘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저는 바늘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치료와 접종을 미루곤 했고요. 그러나 아픈 손목으로 가게를 그만둔 뒤부터는 내 몸을 챙겨야 한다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오늘도 무료인가요? 한수진은 그래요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저는 손끝이 얼어붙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바늘이 무서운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 더 무섭다고 느꼈습니다. 접수대 유리 칸막이에 제 얼굴이 겹쳐 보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낯선 말이 많아졌고 화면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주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미안하다. 도연아, 내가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제 목소리가 접수대의 소음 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이정화의 부엌에는 묵과 장조림 냄새가 남았습니다. 저는 반찬을 덜어두고 앉아 설명서 같은 문서를 붙잡았습니다. 글자들은 또박또박 적혀 있지만 제 눈에는 빽빽한 숲처럼 보였습니다. 그럴 때면 이도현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엄마는 손목도 아프고 눈도 피곤하시잖아요. 그냥 제가 하는 대로만 사인하시면 됩니다. 저는 웃으며 미안하다 그랬습니다. 저는 반찬 가게를 삼십 년 하면서 새벽 시장에 서서 재료를 고르고 손님에게 덜어주고 장부를 쓰는 일은 쉽게 배운 게 아니다. 그러나 세상이 달라졌다. 시장종이 영수증 대신 화면을 보여준다. 터치 한 번으로 대금이 오간다. 그래서 저는 종종 뒤처진 사람처럼 느꼈습니다.
그 뒤처짐이 가족 사이에서만큼은 문제를 만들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저는 엄마로서 덜 손을 타게 해주고 싶었고 이도현에게는 제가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니 미안하다는 말이 쉽게 나왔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은 때로 편리한 열쇠였습니다. 이해하지 못해도 열고 지나갈 수 있게 해주니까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 열쇠는 반대편에서 문도 함께 잠갔습니다. 제가 모르는 사이에요. 그날 보건소에서 무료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그 열쇠를 떨어뜨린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문 손잡이를 내 손으로 돌려야 한다는 신호 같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앨범을 펼쳐보았습니다. 반찬 가게를 접던 날 주고받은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날도 이도현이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물가 장난 아니에요. 예방주사도 이제 십만 원이에요. 예약은 제가 해요. 현금만 챙겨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주사를 싫어했다. 그래도 이도현이 말한 대로 준비했다. 현금을 봉투에 넣어 건넸다. 접종을 마치면 이도현은 고맙다고 말하며 봉투를 받아 주머니에 넣었다. 저는 몸살 기운을 핑계로 누웠고 그동안 세상 일은 멀리 미뤄두었습니다. 그것이 우리 집의 작은 관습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도 같은 길을 걸을 뻔했습니다. 보건소 건물 앞 화단에서 담장 벽돌을 만지작거렸습니다. 표면이 거칠었습니다. 제 마음도 그랬습니다. 저는 접수대에서 말한 무료라는 단어를 손바닥에 쥐고 있었습니다. 이도현이 모를 수도 있다. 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았습니다. 그러나 봉투와 현금과 주사라는 세 단어는 이상하게도 나란히 붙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손목 통증을 느끼며 호흡을 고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박선미가 저를 알아보고 웃었습니다. 오늘도 오셨어요. 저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또 왔습니다. 저는 제 목소리에 힘이 없는 것을 스스로 알았습니다. 진료실 의자에 앉자마자 한수진이 기록을 훑었습니다. 최근에 접종을 여러 번 하셨네요. 저희가 간격을 조정하긴 했는데 연령상 조금 쉬는 게 좋습니다. 저는 얼른 말했습니다. 아들이 예약을 해줘서요. 비용이 아까워서 미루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자 한수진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비용을 직접 내신 건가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도현이 먼저 냈다. 그래서 제가 현금으로 주었다. 그러자 한수진이 말했습니다. 이 연령대 대상 예방접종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한 번에 여러 종류를 몰아서 맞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팔을 감싸쥐었습니다. 바늘 자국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주사 바늘이 아니라 말의 방향을 보고 싶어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저는 제 말버릇을 떠올렸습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또 미안하다. 그 말이 오늘은 제 입안에서 돌처럼 무거웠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덧붙였습니다. 제가 잘 몰라서 그랬습니다. 한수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누구나 모를 수 있습니다. 다만 어르신 이름으로 진행된 가입이나 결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필요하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말에서 무게를 느꼈습니다. 무료라는 사실 하나가 가정의 언어까지 바꿔놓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복도를 걸었습니다. 걸음이 가벼웠다가 다시 무거워졌습니다. 복도 끝 의자에 앉아있자 박선미가 물컵을 건넸습니다. 물을 마시고 나니 심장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박선미가 말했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중에 접종을 짧은 간격으로 계속 맞는 분들이 있어요. 혹시 가족 중에 보험 처리 때문에 서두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도 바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보험이라는 말은 저에게 아직도 낯선 기호 같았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제 이름으로 뭐가 가입됐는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박선미는 크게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예전에 가족이 대신 가입해드린 분이 있었는데 본인이 모르는 경우가 있었어요. 보건소에서 직접 확인은 못하고요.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나 금융기관에 전화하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손가방 지퍼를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서류가 들어있는 작은 파일이 손에 잡혔습니다. 저는 복도를 나서며 창밖을 보았습니다. 햇빛이 바닥에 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그 사각형은 금방 길어졌다. 저는 그 빛의 길이를 따라 걸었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길에 저는 마음속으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안에 전화한다. 오늘 안에 확인한다. 오늘은 미루지 않는다. 저는 작은 약속을 제 자신에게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저는 식탁 위에 파일을 펼쳤습니다. 서류는 제가 아는 단어와 모르는 단어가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켜고 보험사 대표번호를 눌렀습니다. 정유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본인 확인 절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주민번호와 주소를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정유리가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했고, 저는 숨을 고르며 창문을 반쯤 열었습니다. 바람이 커튼을 살짝 움직였습니다. 곧 정유리가 말했습니다. 이정화님 명의로 사망 시 보장되는 보험이 하나 확인됩니다. 저는 의자를 잡았습니다. 손바닥이 땀에 젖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가입일이 언제인가요? 정유리는 날짜를 알려주고 추가 질문이 있냐고 했습니다. 저는 그 날짜가 집에 있던 달력의 빨간 동그라미와 겹치는 것을 떠올렸습니다.
그날은 이도현이 서류를 가져와 서명해달라고 하던 날이었습니다. 저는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으려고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정유리가 약관과 해지 절차를 설명했습니다. 저는 한 문장 한 문장을 메모했습니다. 제 글씨가 가늘게 떨렸습니다. 통화를 마치고도 저는 한참 동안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문득 냉장고 모서리에 붙여둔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반찬가게 앞에서 웃는 이도현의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떼어내지 않았습니다. 사진은 가만히 두었습니다. 대신 제자리만 옮겼습니다. 창가로 가서 넋을 등에 지고 섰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저는 부엌 불을 켰습니다. 양파를 썰면서도 마음은 다른 데가 있었습니다. 칼끝이 도마에 닿을 때마다 짧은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 사이에 의심이 섞여 들어왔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이도현이 일부러 그랬을까? 아니면 서류의 무게를 모른 채 빨리 처리하려 했을까? 내가 모른다고 너무 쉽게 말해버린 탓은 아닐까? 저는 대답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믿음과 두려움이 번갈아 앞서거니 뒤서거니 했습니다. 저는 싱크대에 손을 얹고 잠시 서 있었습니다. 창밖에서는 골목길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평범한 소리가 부러웠습니다. 평범함은 노력해서 얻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전화를 걸어 이도현을 당장 불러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입에서 당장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는 오늘 들은 말을 노트에 적었습니다. 무료라는 사실, 과도한 접종 경고. 그리고 내 이름의 보험. 저는 그 세 가지를 적고 나서 노트를 덮었습니다. 오늘은 질문을 만들고 내일은 답을 듣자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밤을 길게 만들지 않으려고 방불을 껐습니다. 어둠 속에서 저는 숨을 세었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셌습니다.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았습니다. 아침이 되자 저는 식탁 위에 노트를 펼쳐두었습니다. 첫 줄에 적었습니다. 오늘은 내 입으로 묻는다. 저는 전화를 들었다가 내려놓았습니다. 먼저 준비부터 하자고 생각했습니다. 주민번호와 가입일 메모, 보건소에서 들은 설명 메모. 그 옆에 제 의사를 적었습니다. 내 이름으로 된 건 나 스스로 확인한다. 그리고 가족과 이야기할 때는 미안하다는 말 대신 알고 싶은 것을 먼저 말한다. 저는 문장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이도현이 들어왔습니다. 엄마, 오늘 병원 다녀오셨어요. 저는 의자를 가리키며 앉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차분히 말했습니다. 도현아, 오늘은 내가 먼저 말하겠다. 보건소에서 무료라고 들었다. 그리고 내 이름으로 된 보험이 확인됐다. 그 사실을 내가 직접 들었다. 이도현의 표정이 잠시 굳었습니다. 저는 말끝을 길게 늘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질문을 적어둔 노트를 펼쳐 보였습니다. 언제 왜 어떤 설명으로 서류를 받았는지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억지로 높지 않았습니다. 저는 스스로의 손으로 문 손잡이를 잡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직 결말은 모릅니다. 그러나 문을 여는 방법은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오늘 처음으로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 대신 제 이름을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이정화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 질문을 하나씩 꺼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내 이름으로 된 서류와 결제는 반드시 스스로 확인한다는 점입니다. 주변에서 대신 처리해주겠다는 말이 달콤해도 확인 한 번이 나를 지켜줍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안전하길 바랍니다.